안녕하세요. 아트쇼핑 작가 윤상웅입니다. 우리 아트쇼핑 회원님들, 구독자님들 아트쇼핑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아트쇼핑에서 다른 작가님들이나 제 작품을 좀 더 많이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쉬운 일은 아니네요. <laughs> 자, 지금 보시는 작품은 직경 1m 20, 직경 1m 20의 캔버스 위에 석채로 작업이 되었습니다. 최근 몇 년 전부터 저는 석채 베이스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석채는 굉장히 고가의 물감이기 때문에 붓에 묻은 물감을 씻는 것도 부담이 될 정도로 굉장히 고가의 물감입니다. 작품의 가치를 올려보려고 고급 물감을 쓰고 있습니다. 사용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점이 좀 있어요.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는 편이고요. <laughs> 자, 작품의 가치를 알아봐주는, 제 작품을 좋아해주는 구독자가 더 많기를, 팬이 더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다가오는 9월 22일 붙어서 한 2, 3주 동안 부산 국제아트센터에서 개인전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대다수의 작품은 이미 이제 액자 작업에 들어갔고요. 팜플렛 제작을 위한 사진 촬영도 끝났고 이제 곧 디자인이 들어갈 겁니다. 며칠 내로 다음 주 중에는 아마 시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회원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림을 구입을 하시면 우리가 교회에 다니거나 절에 다니시는 분들이 왜 그 기부영수증 끊지 않습니까? 그와 마찬가지로 그림을 구입을 하시면 일종의 기부영수증 처리와 마찬가지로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국가에 그냥 세금을 내기보다는 뭐 다른 방법으로, 그러니까 그림을 구입하심으로 인해서 세금 혜택을 보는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처럼 열심히 하고 있는 작가의 작품을 많이 구입을 해주시면 다음 작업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 작업은 일단 마무리가 되었고요. 이제 코팅을 하고 액자에 들어갈 이제 준비가 된 거죠. 액자를 하면 됩니다. 부산 전시에 갈지 안 갈지는 아직은 결정을 못했습니다. 자, 또 다음 작품 진행되는 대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